자, 오늘은 자신의 연봉을 세 배 높이기 위한 자신의 인생 목표 설정의 기술 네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직장에 입사한 후에 직장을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 시기는 한 번쯤 찾아옵니다. 이를 삼육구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삼육구 증후군이 발생하는 이유는 자신의 일에 지루함을 느끼거나 직장과의 기대치가 현재 상황과 다른 경우에 나타납니다. 직장 생활에서 목표가 없으면 직장 생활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목표를 찾아야만 즐겁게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목표 설정을 제대로 하는 방법 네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명확하고 구체적인 목표 설정. 자기 개발을 위해 명확하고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연봉을 칠천만 원으로 늘리거나 일억 원으로 설정하는 등 구체적인 금액을 목표로 삼을 수 있습니다. 또한 결혼을 목표로 한다면 배우자의 나이, 외모, 성격, 직업 등을 구체적으로 적어야 합니다. 목표를 글로 기록함으로써 행동으로 옮기는 계기를 만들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목표별 달성시간 설정. 각각의 목표에 대해 달성시간을 예상하여 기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봉이 일억 원이라고 설정했다면 언제까지에 달성할 것인지 정확한 날짜와 시간을 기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정확한 날짜를 기록하면 역순으로 시간을 확인하면서 준비해야 할 사항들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 삼 년 후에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일 년 후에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등을 알 수 있는 거죠. 세 번째, 목표를 주변 동료와 공유하고 피드백 받기. 자신의 목표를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목표를 알리면 심리적으로 일관성과 책임감을 갖게 되어서 목표 달성에 더욱 열심히 노력하게 됩니다. 또한 주변 동료들로부터 피드백을 받으면 자신의 역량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피드백을 통해 목표에 대한 방향성을 파악하고 조정할 수도 있는 거죠. 네 번째, 궁극적인 목표에 집중하고 자기 개발 목표 설정하기. 자신의 궁극적인 목표와 원하는 삶의 방향성을 고려하여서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명예, 어떤 사람은 돈, 어떤 사람은 가정을 중요시 여기기도 합니다. 자신이 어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지와 함께 자기 개발 목표를 설정하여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죠. 보여주기 위한 목표는 시간 낭비일 뿐이므로 궁극적인 목표와 연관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네 가지 기술을 활용하여서 인생의 목표를 성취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을 세우면서 행동에 옮김으로써 자신의 성공과 성장을 이루어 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